안녕하세요. 영어독해종결자 4권 42번 지문 오늘 같이 살펴볼게요. 자, 빈칸 문제이긴 한데요. 이번엔 조금 낯설죠? 빈칸이 두 개가 있고 이 빈칸에는 연결어가 들어갑니다. 자, 연결어를 우리가 맞추려면요. 빈칸 앞뒤에 있는 문장 사이의 관계를 제대로 파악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 글 전체에 펼쳐지는 글의 흐름, 논리에 좀 예민하게 반응하셔야 돼요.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One line of research suggests that how often you go over material is less critical than the depth of processing that you engage in. 자, 한 연구가요, suggest, 주장합니다. 얼마나 자주 당신이 go over material, 학습 내용을 반복하는지가 is less critical, 덜 중요하대요. 뭐보다? The depth of processing that you engage in. 당신이 참여하는 그 사고 과정의 깊이보다 덜 중요하대요. 그럼 이게 뭐예요? 얼마나 자주 반복하는지보다 깊이가 더 지금 중요하다라는 얘기잖아요. 자, 그러고 첫 번째 빈칸이 나옵니다. If you expect to remember what you read, you have to wrestle fully with its meaning. 자, 당신이 기대한다면, 기억하고 싶어 한다면, 당신이 읽은 걸 기억하고 싶어 한다면, 당신은 wrestle with 하면은 이제 씨름하는 거예요. 머리를 싸매고 좀 이제 고군분투하는 겁니다. 완전 충분히 씨름을 해야 돼요. 뭐랑? Its meaning. 그 당신이 읽은 것의 의미를 머리를 싸매고 좀 충분히 고민을 해야 된대요. 자, 그럼 이 뒷문장은요. 앞문장의 논리를 이용한 거죠, 지금. 왜냐면은 반복, 단순히 횟수 반복보다는 깊이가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자, 그러므로 같은 말들이 들어가 줘야 할 거예요. 지금 밑에 A에 들어갈 선택지들을 밑에 써놨는데요. 이와 유사하게 그러나, 그러나 이런 애들은 지금 해당하지 않겠죠. 자, 그러므로 당신은 충분히 고민을 해야 됩니다. 뭔가를 기억을 하려면 depth가 중요하니까요. Many students could probably benefit if they spent less time on rote repetition and more on actually paying attention to and analyzing the meaning of their reading assignments. 많은 학생들이 아마도 혜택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들이 시간을 덜 쓴다면 어디에? 자, 이거는 단순 암기예요. 자, 단순 암기에는 시간을 좀 덜 쓰고 시간을 더 써야 돼요. 어디에? 실제적으로 주의를 기울이고 그것을 분석하는데 자기들이 읽은 어떤 읽기 숙제의 의미를 충분히 여기에 주의를 기울이고 이거를 분석하고 좀 깊게 들어가야 한다는 얘기죠. 이거는 단순 반복이 아니라. 자, 지금 요 슬라이드에 있는 내용들은 다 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In particular, it is useful to make material personally meaningful. 자, 특히나, 자, 가짜 주어죠. 유용합니다. 뭐 하는 게 유용해요? To make material personally meaningful. 자, 그 읽기 자료를요, 자신에게 있어서 개인적으로 의미 있는 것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대요. When you read your textbooks, try to relate information to your own life and experience. 자, 그래서 당신이 textbook 같은 이것이 이제 뭐 material의 예시겠죠. 자, 교과서를 읽을 때 정보를 당신 자신의 삶과 경험에 relate, 연관시키려고 노력을 해보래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연결어 나옵니다. If you're reading in your psychology text, 갑자기 textbook이 psychology text로 구체화되고 있네요. 자, 이거는 어때요, 여러분? 예시죠? Textbook이 psychology text라는 구체적인 textbook으로 나왔기 때문에 for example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남은 애들은 다 될 수 없고요. 예를 들어서 당신이 심리학 텍스트를 읽고 있다면, 자, 그런데 그것이 personality trait of confidence. 자, 자신감이라는 그 성격 자질에 대한 심리학적 텍스트를 읽고 있다면, you can think about which people you know who are particularly confident and why you would characterize them as being that way. 당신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자신의 실생활과 연결하면서 읽어볼 수 있다는 거죠. 있다는 거죠. 자, 어떤 사람들, 자, 당신이 아는 사람들 중에서 who are particularly confident. 특히나 좀 자신감이 있는 그런 사람들을 떠올려 보고 왜 당신이 그들을 그렇게 자신감 있다라고 characterize, 특징 짓게 되는지를 좀 생각해 보면서 고민을 하면서 읽어보면 그게 기억에 좀 더 잘 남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 다시 A와 B를 종합해서 골라볼게요. 1번 첫 번째 A에는 이제 thus가 들어가야 했었고요. 자, B에는 for example이 들어갔어야 했었기 때문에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